결석은 콩팥이나 요관 등에 생길 수 있다. 수술은 가느다란 와이어를 넣어 결석이 있는 곳까지 접근한다. 먼저 요관에 있는 결석부터 레이저를 이용해 더 작은 조각으로 부순 후 빼낸다. 다음은 콩팥으로 다가가 같은 방법으로 결석을 쪼개고 몸 밖으로 꺼낸다. 수술을 마치면 남아있는 결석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데, 결석을 빼낸 후에는 카테터를 넣어 방광과 콩팥에서 소변이 잘 배출되고 있는지 확인한다.